안녕하십니까. 민원과 청원티비 제이십삼 회 역사 바로잡기 청원입니다. 에, 지난번에 역사의 허구 제일 화 해가지고 임진왜란은 없었다 이렇게 해서 방송을 한번 했는데요. 그 후편으로 제이 화 임진왜란은 조작되었나? 라는 의구심으로부터 출발합니다. 에, 의구심 일에 가서 우리가 임진왜란 하면 뭐 너무 잘 알고 있죠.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뭐 이순신 장군, 거북선, 뭐 명량해전 등등등 뭐 생각이 많이 나실 겁니다. 그런데 임진왜란은 전쟁이 아니고 난입니다. 엄연히 많은 에, 서적이나 역사서에 임진왜란이라고 그랬지 임진전쟁, 뭐 일본과 조선과의 전쟁 그런 이야기는 없어요. 그래서 일본에서조차도 분로구 액기라고 그래가지고 분로구 어, 뭐 반란 정도라는 뜻이죠. 중국에서도 만력 조선 반란 정도 됩니다. 만력 조선지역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근데 우리나라 역사가들은 역을 전쟁이라고 굳이 번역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역이란 말을 여러분들 사전에 찾아보면 뭐 힘든 일을 한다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그건 거역하다라는 뜻도 있어요. 그래서 거역한다는 건 반란을 의미한다고 보아야 하지 않을까요? 그래서 임진왜란 이 말 자체가 의구심 일입니다. 그러면 여기 한번 그림 멋있게 돼 있죠. 일본과 일본인을 고려시대 이전에는 외이라고 불렀습니다. 조선시대에는 외노, 외인, 외국 등 뭐 여러 가지 불렀죠. 일본이라고는 뭐 거의 부르지 않았습니다. 일본이라고 어, 한 적이 있어요. 있는데 그렇게 뭐 별로 쓰진 않았고 자기들이 일본이라고 일, 외인들이 일본이라고 부른 적이 잠깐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의구심 이를 한번 예, 보겠습니다. 일본, 외인들, 외국 과연 어디에 있었을까요? 천오백구십 년대의 외인은 지금의 일본 열도가 아닌 현재의 그 타이완 어, 땅으로부터 유구 열도에 걸친 백여 개 섬에 살았다. 이런 기록들이 많이 있어요. 여기 한번 보세요. 에, 한서지리지 하편에 한문은 잘 아시는 분들이 쭉 읽어보시고, 여기 보면 낭랑바다 안에 외인이 있으니 나뉘어 백여국이 되었고 해마다 와서 조공하였다 라는 한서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섬으로 백 개 정도 되었다는 이야기죠. 섬으로. 그리고 또 요 밑에 보면 삼국지 위서 어, 삼십 조에 보면 동이지 외인편에 에, 외인은 대방남 동남쪽 큰 바다 안에 있는데 산과 섬에 의지해 나라를 이루었다, 이렇게 돼 있어요. 근데 그 대방이라는 데를 찾아보니까 지금의 그 산동반도를 말하고 있더구만요. 그러면 산동반도 밑에 에, 동남쪽으로 동남쪽으로 밑에를 보면 어디겠습니까? 타이완 땅이 맞을 것 같아요. 지금 에, 산동에서 정동으로 봐야 지금의 일본 에, 땅이죠. 이거 참 의구심입니다. 의구심입니다. 투. 자, 이 지도 한번 보세요. 저기 지금 해놨는데 외인국을 타이완으로부터 쭉 유구열도로 규슈 쪽까지, 나중에는 규슈 쪽을 그 사람들이 가서 이제 에, 차지하긴 했는데 규슈 쪽 전까지 에, 있었고, 그러다 보니까 임진왜란 발상지가 저쪽에 요동반도 쪽으로 이렇게 파란색 된 데가 임진왜란이 일어났던 곳이다. 이런 에, 역사서 이렇게 분석해 보면 나와요. 근데 아무튼 그건 뭐 의심이니까. 그래서 사서나 왕조실록에 이제 에, 그런 그 기록들이 많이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추측을 해봤습니다. 여러분은 한번 궁금하니까 생각 좀 해보세요. 그 다음에 의구심 삼. 이거 선조실록 팔십칠 권, 그러니까 선조 삼십 년 사월 십삼 일 그 계유년에 에, 그 중국, 즉 말해서 천조국 천자가 있는 에, 나라 그 지역을 천, 중국이라고 했는데, 거기서 에, 이제 사신이 와서 이제 비변사가 거기 이제 그 임진왜란을 어떻게 에, 대비하라 이런 그 에, 그런 조칙을 가져왔는데, 비변사가 이제 그걸 놓고 이제 아래, 아래입니다. 선조한테. 근데 거기 내용이가 뭐라 했냐면, 에, 부산의 해변은 연해를 쭉 따라 내려오면 내지로 통할 수 있는데 양직, 제절, 민, 월에까지 다 할 수 있어서 그 형세가 이어짐이 마치 긴 뱀이 만리에 뻗친 것 같다. 그래서 이게 이제 중국 그 저 그러니까 천자가 다스리는 전체 땅이 부산의 해변으로부터 쭉 따라 내려오면 저 밑에 에, 광동성까지 이렇게 연결되는 걸로 나옵니다. 그래서 양직이라는 게 이제 북직례 남직례라고 뜻을 하고, 제는 산동이고 절은 절강이고 민은 복건성이고 월은 강동성이다 라고 에, 찾아보면 나옵니다. 그렇게. 그래서 여기 이제 지도를 놓고 한번 보시면 부산의 해변에서 쭉 해변을 따라 밑으로 쭉 내려오면 산동을 거쳐서 강소성, 절강성, 복건성, 그래가지고 광동성까지 내려오면 이게 마치 뱀이 쭉 어, 어, 말리에 뻗쳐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부산의 해변은 산동성 저 위쪽으로, 하북성 쪽에 어디 있든지 산동성 저 위쪽에 어디 있다고 보아야 되지 않겠어요? 이 내용이 비변사가 선조한테 보고를 해요. 이렇게 돼 있다고. 그리고 의구심 사를 한번 봅시다. 이것도 선조실록, 그러니까 임진왜란 때 선조실록이니까 임진왜란 때 이야기를 써놨는데, 예, 여기 보면 임금이 유성룡에게 말하기를 이번 강령에서 패했을 때 장수와 관리들이 도망간 자도 있다는데 당당한 중국에서도 그 모양이니, 중국을 천조라고 표시했습니다. 한문으로는 주, 그냥 쉽게 그냥 중국이라 했는데, 어, 그 당시에 천조국, 천조가 왕이 황제가 있는 곳을 천조라고도 하고 거기를 경사지역이라고 하고, 에, 중국이라고도 어, 이야기를 했습니다. 세종대왕은 중국과 달라 뭐 해서 중국이라고 썼죠. 그때 그건 천자가 있는 곳이지요. 그게 명나라는 아니고. 에서도 그 모양이니 하물며 우리나라 아국 우리나라 뿐이겠는가. 만약 묘지방에 시끄러운 일이 많아지면 우리나라의 일은 더욱 불행하게 될 것이다 고 했다. 그러자 유성룡이 답하기를 저가 함경도 장계를 보았더니 남병사를 체직시켜야 한다고 하였습니다. 어찌하오리까? 라는 그런 그, 에, 그 선조실록에 에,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. 이거 한번 좀 어, 뭔 뜻인가 한번 에, 더듬어 보겠습니다. 여기 보면 이제 해설을 한번 해보면 광령 전투에서 패했다는 것인데 천오백구십칠 년이면 정유재란 때입니다. 이 시기에는 외적, 즉 일본군이 한강 이북으로 올라간 적이 없었어요. 이건 정유재란이기 때문에 밑에서만 싸웠죠. 남, 저, 우리, 그, 우리가 배우기로는 저 남쪽 바다에서만 싸웠다고 돼 있어요. 그런데 그 저게 지금 광령이라는 게 저 북쪽에 있, 있, 있다고 돼 있거든요. 그 두 번째 가서 원문에 보면 천조는 그 대부분 중국이라고 번역을 합니다. 우리나라 역사가들은. 근데 이제 임진왜란 정유재란 당시에는 국가명으로 중국은 에, 없었습니다. 다만 천자가 있는 곳에 한해서 거기를 에, 나라의 중심이라 해서 중국이라고 어, 표현도 했고, 뭐 경사다, 뭐 하, 어, 저 저기 뭐야 한양이다, 뭐 장안이다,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죠. 어, 고문서에 보면. 그리고 삼 번 료, 즉 료소 지방이 시끄럽다 했는데, 예, 선조 임금이 압록강 너머 요동지방도 아니고 요소지방에 소란 난 것을 걱정을 하고 있어요. 선조 임금께서. 그리고 광령전투 때문에 사번에 가서 광령전투 때문에 함경도 남병사를 교체해야겠다고 이렇게 에, 에, 저, 했는데, 유성룡이가 이야기를 했는데, 지금 지리적 위치로 그 광령이 요동 내지 요소지방에 있, 있다면 그럼 평안도가 가깝지 어떻게 돼서 함경도 병마사를 교체하려고 했을까요? 그 교체한다면 평안도 병마사를 교체해야죠. 이게 뭐 저기 저 그 역사서를 쓸 때 잘못 썼을까요? 아무튼 우리가 네 가지만 많은데 지금까지 제시한 의문점을 시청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뭔가 왕조실록이나 고문서가 모두 허구일까요? 아니면 누군가 조작했을까요? 아니면 우리가 지도를 엉뚱한 곳에 설정하고 깨 맞추고 있는 건 아닐까요? 그래서 아무쪼록 정부가 나서서 무언가 조작의 냄새가 나는 우리 역사를 정말 정밀하게 다시 한번 검토해 주실 것을 청원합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하시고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